친구들 안녕!
안녕! 테리랑 영석이.
아빠의 돌아왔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우리를 소개해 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테리 아빠예요. 누구시죠?
하틀이에요.
그리고요, 같이 온 친구가 있나요?
돌멩이랑 그리고 어, 어, 하리보예요.
아이고, 반가워요. 오늘은 또 어떤 책을 테리가 추천해 줄지 어, 한번 볼까요? 오늘은 무슨 책이에요?
나 혼자
어, 나 혼자?
책.
나 혼자 책이에요? 끙끙 혼자 눠요 책이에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일지 책 속으로 출발!
출발. 당겨.
남겨주세요.
당겨주세요.
네, 똥이에요.
똥이야.
아, 끙끙 혼자 눠요. 다섯 살 민지는 밥도 혼자 먹고 옷도 혼자 입고 무엇이든지 혼자서도 잘해요. 테리는 몇 살이죠?
네 살.
이제 곧 다섯 살 되죠?
네.
네, 이도 혼자 닦을래요. 치카치카 푸카푸카 오로테 히. 엄마 저 잘하죠?
이거 뭐야?
음, 다음 장이에요. 어, 양치질을 하고 나니 배에서 부글부글 똥이 마려웠어요. 똥도 혼자 넣을 수 있어. 민지는 자신만만하게 변기에 털썩 앉았다가 엉덩이가 변기 속으로 쿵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어, 변기 시트가 위로 올라가져 있었거든요.
음.
으앙, 엄마! 민지의 울음소리를 듣고 엄마가 깜짝 놀라 달려왔어요. 어이쿠, 우리 민지 많이 놀랬겠네. 엄마는 변기에 빠진 민지를 꺼내주고 깨끗이 닦아주었어요. 엄마는 민지를 다시 한번 변기에 앉혀주었지만 똥이 뱃속에 쏙 들어가 버렸어요. 끙! 똥이 안 나와요. 나 안 놀래. 민지는 옷을 입고 거실로 나왔어요. 엄마는 민지의 배를 살살 문질러 주었어요. 그러자 다시 부글부글 똥이 마려웠어요. 민지야, 엄마가 좀 도와줄까? 아니요, 저 혼자 할래요. 민지는 화장실로 들어가 문을 꼭 닫았어요. 먼저 변기 시트가 똑바로 내려져 있는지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팬티를 내리고 조심조심 변기에 앉았어요. 끙끙! 동글동글 밤똥이 퐁퐁퐁, 길쭉길쭉 뱀똥이 쭉쭉쭉, 몽글몽글 빵똥이 붕덩.
야호, 다 넣었다. 민지는 도로록 톡 화장지를 떼었어요. 그리고 엉덩이를 대고 앞에서 뒤로 쓱 깨끗이 닦았어요. 다 닦은 화장지를 휴지통에 버렸어요. 민지는 팬티를 올리고 엄마를 향해 말했어요. 엄마, 혼자 똥 눴어요. 저 잘했죠? 그래, 잘했다. 손도 깨끗이 씻어 닦았니? 민지는 손을 슬그머니 뒤로 하고 빙긋 웃었어요. 똥이나 오줌을 누고 나면 손을 꼭 닦아야 해. 그러지 않으면 세균이 입속으로 들어갈지도 몰라. 어떡해!
아우.
태리는 화장실에 갔다 오면 손을 꼭 씻나요?
네.
아, 멋지군요. 민지는 슬그머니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화장실에서 구린내가 퐁퐁, 변기 속에 똥이 둥둥. 아차차, 물을 안 내렸네. 민지는 싹 변기물을 내렸어요. 그리고 보글보글 비누칠을 해서 물로 쓱싹쓱싹 깨끗이 손을 씻었어요. 야, 우리 민지 최고다. 엄마가 화장실을 둘러보며 칭찬했어요. 민지는 어깨가 으쓱했어요. 저는 뭐든지 혼자 할 수 있어요. 민지는 신이 나서 벌짝벌짝 뛰었어요. 그러다 미끄덩 쿵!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지요. 이런 민지야, 화장실 바닥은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 태리도 화장실 바닥에서 넘어진 적 있지요?
어디에서?
화장실 바닥에서요.
왜 넘어졌어?
태리도 장난치다가 넘어진 적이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요?
네.
민지는 엉덩이를 문지르며 밖으로 나오더니 키득키득 웃기 시작했어요. 엉덩이 엉덩이 하면서 엄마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민지는 킥킥거리며 말했어요.
엉덩이 엉덩이? <laughs>
아까 유치원에서 준호 엉덩이를 봤어요. 민지는 다시 까르르르 웃었어요. 엄마, 준호는 바지를 엉덩이 밑으로 내리고 서서 오줌을 넣어요. 민지는 유치원에서 본 유치원에서 준호를 놀렸던 것을 떠올렸어요. 엄마, 준호는 왜 서서 오줌을 넣어요? 민지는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물었어요.
응.
아, 아빠도 서서 오줌을 누는걸? 엄마는 빙그레 웃으며 민지에게 말했어요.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주자.
아빠도요?
이거 보여주자.
이거?
응.
이걸 왜 보여줄까? 아, 이렇게 여자와 남자의 차이를 보여주고 싶은 거구나? 음. 아직? 그럼 민지의 눈은 왕방울만해졌어요. 그럼 남자와 여자는 서로 몸이 달라. 그래서 남자는 서서 오줌을 누고 여자는 앉아서 오줌을 누는 게 편하지. 민지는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였어요. 문득 민지는 준호를 놀렸던 일이 미안했어요. 남,
이거 뭐야?
지금 색연필과 이쁜 종이인 것 같아.
이거 뭐야?
어,
변기야?
어, 변기 모양이네. 그런데 이건 변기 모양 연필 꽂인 것 같아. 남자와, 남자와 여자가 달라서 오줌을 누는 모습도 다른 거구나. 민지는 예쁜 종이에 편지를 썼어요. 준호야, 놀려서 미안해. 민지. 오늘 책은 끝. 친구들한테 물어볼까? 친구들, 오늘 끙끙 혼자 눠요 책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책으로 만나기를 바랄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이요. 안녕.